마음껏 감상할 수 있고 봄에는 진달래, 여름엔 신록, 가을엔 단풍, 겨울엔 설경으로 연중 어느 때나 설악산의 장엄함과 신비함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알프스 산맥에서 볼 수 있는 에델바이스를 비롯해 천여 종의 희귀식물과 산양을 비롯한 백여 종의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. 저희 케이블카는 설악산을 찾아주신 승객 여러분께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설악산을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관광 일정이 끝날 때까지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라며 저희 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난 밑에만 안 가면 돼. 밑에 보는 게 좀 무서워.
<laughs> 응. 빠른 것 같지, 마, 저게, 어? 어. 저 사람도 우리가 빠른 걸 느껴질 걸 아마 내려가는 걸 <laughs> 맞어. <laughs> 응.